네, 안녕하세요. 큰별쌤 최태성입니다. 자, 여러분들 2월 28일이면 뭐가 떠오르세요? 2월의 마지막 날, 좋아요. 아, 이제 신학기 시작이구나. 아, 봄의 시작. 뭐 좋습니다. 뭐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겠지만 저 직업병인가 봐요. 예, 저는 1960년 2월 28일 이 대구에서 고등학생들이 중심이 돼서 시작됐던 바로 228 의거가 생각납니다. 네, 제가 있는 이곳은요, 2003년 12월 이 시민들에게 처음으로 개방된 228 민주의거 기념공원입니다. 여기 지금 길들이 많이 있는데, 와, 여기 지금 1960년 2월 28일 아마 학생들이 여기를 막 지나가면서 독재 타도 이렇게 외치면서 했던 그런 함성, 아니 이 옆으로도 지나갔을지도 몰라요. 바로 여기가 바로 역사의 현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한번 이 민주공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아, 여기 뭐가 설명이 있나 봐요. 1960년 자유당 정권의 불의에 맞서 독재의 사슬을 끊어낸 대구 지역 고등학생들, 그 민주화 운동과 정신을 대구 시민들의 가슴속에 길이 심어 있고자 이 노래비를 세웁니다. 아, 버튼을 누르면 여기 지금 B에 있는 228 찬가를 들으실 수 있네요. 누르면 되네요. 네, 2월 28일 그날 이 228 의거가 그냥 갑자기 빵 터진 건 아니고요. 계기가 있었어요. 바로 2월 25일 학교 종례 시간이었습니다. 이 학교 종례 시간에 놀랍게도 2월 28일 일요일 날 등교하라는 지시가 내려옵니다. 여러분들 일요일 날 등교하라면 기분 어떻겠어요? <laughs> 그럴 거 아니에요. 학생들이 얘기한 거죠. 부당하다. 왜 우리가 일요일 날 나와야 되느냐? 라고 이야기했지만 결국 이 지시는 바뀌지 않습니다. 자, 결국 학생들은요, 2월 27일 몇몇 학교 대표들이 모여서 이런 부당한 지시에 우리에 맞서 싸우자라는 결의를 했고 시위를 계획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2월 28일 일요일 오후 1시 바로 이 대구 도심에 학생들이 등장했던 것이죠.
왜 일요일날 등교를 하라고 했을까? 이유가 있었습니다. 1960년 2월 28일은요, 바로 그해 있는 3.15 정부통령 선거를 위해서 야당 부통령 후보였던 장면이 바로 이곳 대구 수성천변에서 유세를 할 예정이었거든요. 자, 감 잡으셨죠? 왜 등교를 하라고 했던지? 맞습니다. 그 학생들이 그 야당 후보 선거 유세장에 가지 못하도록 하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학생들은 바로 이러한 모습에 저항하면서 바로 거리로 나왔던 것이죠. 네, 여기가 바로 228 의거 기념탑입니다. 국민들과 이 학생들이 성금을 모금합니다. 그때 모였던 돈이 720만 원이었는데요. 그것을 가지고 1961년 4월 10일 바로 건립 기공식을 가졌고, 이듬해 바로 이 탑의 기념탑 제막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어디였냐고요? 지금의 대구 명덕 네거리에 가지게 되었는데, 1990년 2월 28일 바로 이곳 두류공원으로 이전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어떤 느낌이 좀 오세요? 바로 이 큰 약 10m 높이의 큰 조형물은 바로 그 학생들을 상징하는 그런 탑이고, 그런데 요 조형물을 잘 보시면 요 옆에 검은 이런 어떤 그 모습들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바로 위에서 보시면 이게 보여요. 대한민국 지도입니다. 자, 대한민국 지도인데 또 역시 마찬가지로 위에서 보면 저 큰 조형물이 이 사이로 들어와 있단 말이에요. 여기가 바로 대한민국 지도에서 대구 위치에 우뚝 서 있는 모습. 바로 이것은 바로 이 대구가 바로 이 혁명의 발상지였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아주 상징적 조형물이 되겠습니다. 네, 바로 이 자유당 정부의 불법을 동원한 집권 연장과 그리고 부정부패 때문이었습니다. 사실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은요, 약속을 지키는 겁니다. 그것이 유리하건 그것이 불리하건 지킬 때 그 민주주의는 더욱더 건강해지고 성장하는 것이거든요. 네, 바로 자유를 얻기 위해서였습니다. 사실 그 앞시대를 들여다보면 1950년대는 이 자유가 아주 억압된 그런 시대였거든요. 바로 이 자유를 다시 되찾기 위한 그런 목적이 있었기 때문에 바로 이 대구의 학생들이 중심이 되어서 거리에 나왔던 것입니다.
1960년 3.15 부정선거 직전에 바로 이 고등학생들이 중심이 되어서 부패한 자유당 정권에 맞서 싸웠던 228 의거는 2018년 2월 28일 국가기념일로 지정되었습니다. 물론 이 대구 고등학생들이 중심이 되어서 일어난 사건이었지만 바로 그것을 지지했던 당시의 부모, 형제, 가족, 그리고 대구 시민들의 시대정신을 담은 역사적 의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228 의거는요, 바로 우리나라 최초의 민주주의 혁명이라 할 수 있는 4.19 혁명의 기폭제가 되었습니다. 바로 그 중심에 바로 이 대구 고등학생들이 있었고 바로 이 대구 시민들이 있었음을 기억해 주십시오.